야, 이런 거 왜 써야 되는 거지? 나 그냥 귀엽게 뽑아주면 안 되나? 야, 네가 귀엽다고 뽑아주겠냐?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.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있어. <laughs> 야, 대충 해 그냥. 뭐 있어? 대충 해. 이거 나 좀 도저히 안 될 것 같아. 어떡하지? 아, 기도가 필요해.
아, 결혼하고 싶다.
근데 결혼 생각하면 깝깝하지 않아?
아, 결혼하고 싶다.
결혼 문제로 고민인 당신, 기도가 필요하진 않으신가요?
퇴사하고 싶다. 이 월급으로 언제 집 사고 언제 결혼해? 주식이 답인가?
아니야, 내 주식은 삼성전자 언제 10층 가지? 로또가 답인가?
아니야, 내가 매주 5,000원씩 하는데 절대 안 되더라. 에휴.
로또도 안 돼, 주식도 안 돼, 코인도 안 돼. 아, 진짜 우리 인생의 답은
기도가 필요해!
얘들아, 우리 홍보 영상 많이 찍겠다고 했는데 이게 대본 짜는 게 쉽지가 않네. 그래서 우리 얘기를 좀 넣어보면 어떨까 생각을 해. 다들 요즘 어떻게 지내? 재현아, 요새 작품 준비 잘 돼가?
나? 없지. 이 나이도 서른인데 예수님께서 왜 나에게 이런 길을 허락하셨을까? 기도가 필요하다, 준혁아. 그래서 너네는 어때?
나는 일도 하고 수련회 준비도 하느라 바빠. 아직 수련회 시작하지도 않았는데 벌써 피곤하다. 그래도 은혜 가운데서 수련회 잘 마칠 수 있겠지? 나도 기도가 필요해.
아, 맞다. 연주야, 너도 수련회 당연히 오지?
아, 나 그거 전참 못하는데. 아, 어떡하지?
야, 악법도 법이고 나락도 낙인데 부분 참은 참석 아니야? 금요일 아침에 오면 집회 2번인데 뭐가 걱정이야. 무조건 와, 무조건.
아, 오케이. 금요일 집회 무조건 다 간다. 저 이번 수련회 때 진짜 기도 많이 하고 진짜 은혜 완전 많이 받을 거예요. 우리 다 기도가 필요하잖아요.
맞아, 우리 기도가 필요해.
기도가 필요해.
기도가 필요해.
기도가 필요해.
기도가 필요해.
기도가 필요하니? 기도가 어떤다?
주의 사랑으로 나 걸어가리라. 이전보다 더욱 나 찬양하리라. 주의 사랑.